명치를 세 번 때리니까 이기네. 아, 두 번 때리니까 이기네. 한 대는 못 때렸지, 심지어. 흑마법사. 저 녀석이 제일 문제야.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광명이랑 고통의 수행사제 남들고. 내보자.
다친 사람 있나요?
들어볼 수도 있잖아? 웬만하면 못 보겠지만. 이건 아껴야 되는데, 그러면? 광명의 정령. 아, 좋아. 아, 그럼 이것도 내자. 그게 낫겠다.
그러죠.
천상의 정신. 아, 근데 침묵을, 잠깐만. 만약에 여기서 십 데미지를 준다? 그러면은 아직 영착은 못 써. 그죠? 그럼 할만하지 않나?
음. 그러죠.
일 데미지 더 주기 위해서 이거지. 다음 턴 킬각 보기 위해서. 이러면은 그거 못 내. 그 산 거 못 내. 산 거 못 내.
놀랍군. 뭐가 좋을까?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다가 할걸.
그러죠.
그러면 십이 데미지 꽂을 거 아니야. 이 데미지, 하, 사 데미지 더 줬었네.
아, 걱정하지 마.
아, 이제 다음 턴에 영착각인데. 큰일이네. 이건
비밀요원 나가신다.
집으로 가야겠지. 킬각 보려면.
그러죠.
킬각이다. 이겼다. <laughs> 수고했다.
놀랍.
놀랍지? 나 이걸로 천둥 울렸다. <laughs> 놀라운 덱이야.
티란데
아까 걔, 걘가 아까?
굴단
아까 걔면 내 정체가 들켰는데.
내 것이다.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아까 걔는 아니네. 정체 안 들켰다. 좋아. <laughs> 아직 내 정체는 안 들켰어. 아, 이거 지불 맞는데. 한 마리 더 주네.
가져간다.
어떡하지? 그래.
고통이 나를
어차피 지불 맞잖아. 모독은 그걸 안 쓰니까 안 될 것 같고. 이렇게 하자. 지불이지? 좋아. 황혼의 비룡. 내열만 찾으면 이겼어. 제발 내열. 어차피 이건 졸개를 낼 거란 말이야. 졸개는 산골리. 하, 제발 내열 찾았다. <laughs> 아, 너무 쉽게 이기잖아. 얘 게임이 이렇게 쉽지? 어, 너무 쉬운데? 등수 축구.